어, 대표님, 그, 뭐, 뭐 하고 계신가요?
야, 훈련 갔다 왔던 근육통 있잖아. 이것 때문에 다 풀렸어. 안녕하세요, 꽁티비 김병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수상구입니다.
야, 오늘 또 뭐니?
아, 오늘 또 이게 또 얘기하는 게 케이비에스 라인 죽었습니까, 위원님?
살아있지 않아?
살아는 있는데 베일이 안 보여요.
케이에스 라인을 샀는데 B가 안 보이는데 B가 지금 절치부심 중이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근데 베일이 경험치가 많잖아.
네. 음. 네.
언젠가는 돌아와야 되는데 기다려주자고.
아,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진짜. 베일 맨날 기다려준다, 기다려준다 하는데 터지지가 않고 있잖아요.
야, 몇 년 동안 기다려줬는데 이번 시즌만큼 많이 못 살아오면, 스페인에서 그랬는데 그럼 또 피엘 돌아왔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
안 되나요? 안 되죠.
나는 기다려주고 싶습니다.
잉글랜드에서는 골프는 안 치고 있겠죠?
야, 골프 치면 나쁜 놈이지.
<laughs> 지금 케이비에스 라인 그래서 리버풀전에서도 나오지 못하고, 리버풀전에서 못 나온 이유는 뭐 어디라고 정확히 밝히진 않고 그냥 아프다 이렇게만 표현했다고 해요.
근데 골프 칠 수도 있어. <laughs> 어, 왜 그러냐면, 아니야, 지난번에 내가 볼 때 집을 샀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
어떻게 갑자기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칠 수도 있어요? 네. 네.
집에 골프장이 있대.
옵션에 되어 있네요.
어, 그러니까 조금씩 취미생활을 하고 있다.
<laughs>
이제 그런 정도이고, 어쨌든 본인이 더 잘하고 싶지 않겠니?
네. 아, 네. 아, 그럼요.
예, 그렇다면 좀 기다려줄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쨌든 또 무리뉴 감독과의 관계를 잘 만들기 위해서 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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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무리뉴 감독도 아마 그 기회라는 거를 줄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음, 음.
아직까지 무리뉴 감독이 X는 아니야. 왜 그러냐면 무리뉴 감독이 아닐 때는 확실하게 인터뷰나 그 다음에 언론이나 이런 데서 얘기하거든.
아, 맞아요.
근데 베일에 대한 코멘트는 없고, 뭐 부상이나 좀 더 기다려준다, 좋은 선수다, 그 선수 언젠가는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내가 볼 때는 앞으로 기회는 있다라고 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피엘에서 아직 먹튀라는 단어가 붙기는 전인데 이피엘에 수많은 먹튀들은 많이 있었잖아요. 뭐 어떤 선수를 까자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어, 뭐 누가 있었죠? 먹튀?
야, 먹튀는 까야지.
뭐 <laughs> 그런 거예요?
나하고 친하지도 않은데. <laughs> 그러니까 얘기를 좀 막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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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막 할 수 있는 선수 누가 있을까요?
근데 너무 멀리 가지 말고 한 삼 년 전부터 한번 돌려보면, 삼, 사 년?
네. 삼 년. 네, 네.
어차피 그 이피엘 리그는 겨울 시즌과 여름 시즌을 같이 하는 거니까 삼, 사 년 시즌을 되돌려보면 여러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음. 네. 네. 음.
산체스.
아, 산체스는 진짜 먹튀가 됐죠.
이야. 아니, 빨간색에서 빨간색 갔는데 왜 적응을 못하는 거야? 매일 운동할 때 이 시야적으로 봤을 때는 아이 컨택이라든지 유니폼이 좀 적응되어 있는 게 있잖아.
네. 아, 아, 이렇게 네. 슥슥 봤을 때 난 빨간색으로만 패스하면 된다.
그렇지.
이런.
어쨌든 아스날도 빨간색이었고 맨유도 빨간색이었잖아.
네, 맞아요. 네.
야, 그 적응 못한 게 나 다시 더 의아해.
음.
왜냐면 아스날도 적응되어 있지만 맨유하고의 어떤 그런 그 플레이 스타일도 사실 많이 맞았거든. 근데 실패한 이유를 나는 뭔지를 모르겠어.
그때도 무리뉴 밑에서 뛰었었잖아요, 산체스가.
그 상당히 괜찮은 선수였었거든.
네.
왜 그러냐면, 자, 리그에서 잘했지, 국대 가서 잘했지, 월드컵 가서도 잘했었어.
네, 맞아요.
근데 맨유 가서 실패한 이유를 진짜 어디에서 그 문제가 있는지 진짜 모를 것 같아.
네. 지금 생각해보면은 산체스한테 기대했던 모습이 지금 손흥민이 보여주는 모습 딱 그 모습을 기대했었던 것 같, 같거든요.
음.
무리뉴가. 근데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밀려서 그런 건가?
아니 근데 그렇지 않아.
네.
내가 아는 산체스는 아스날에 있을 때 수비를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해줬던 거고, 또 하나 자기는 수비하는데 나머지가 안 해주잖아.
네. 압박, 네, 그러니까요. 네. 마, 맞아, 맞아.
수비 열심히 안 하자고 이런 정도로 열정을 겸비한 선수였단 말이야.
사태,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어, 어쨌든 연봉이 급상승했었잖아.
그렇죠.
그러면서 이슈가 너무 많이 되면서 주변에 또 이제 또 많이 까잖아.
음,
그러면서 멘탈적으로 우리 산체스는 먼저 문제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되는 거야.
음, 한, 한 채널에서는 왜 그렇게 하냐, 요렇게 해야 된다. 그럼 다른 채널에서 또 딴소리하고 그러면 그걸 듣다 보니까 축구장에서 그게 영향을 주고 뭐 그런 식으로 갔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그 팬들이 돌아섰었잖아.
네, 맞아요.
연봉 뒤지게 받지. 그러면서 활약하는 거 없지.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근데 산체스 때문에 이득 받은 사람들도 많이 있어.
맞아요. 음, 어떤 선수가 있죠?
데헤아. 왜 그러냐면 산체스가 주급 칠억 받을 때 맨체스터 때도 잘했어서 그때 당시에 데헤아가 또 잘했었어.
네, 네. 아, 데헤아는 항상 잘해왔죠.
그러면 어떻게 얘기했었냐면, 아니 나 이렇게 더 잘하는데 산체스는 그때 먹튀 이제 오명 덮어쓸 때였거든.
음, 네.
산체스가 칠억 받는데 나도 그러면 많이 줘. 칠억 줘.
아,
이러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연봉 상향이 산체스에 맞추면서 오억 오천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주급이.
야, 네. 네. 음,
근데 이피엘 전체에서 연봉 상향을 만들었던 근본적인 그 이유가 산체스 다 맞추는 걸로 됐던 거야.
아, 그래, 그래. 오히려 지금 데헤아는 가끔씩 문자 보내야겠네요.
그래.
예, 제스야, 고맙다. 너 때문에 이렇게 평화롭게 산다.
아, 그럼.
<laughs> 이렇게.
야, 나머지 데브라이너 등등 해가지고 한 이 퍼센트씩 모아가지고 산체스 다 보내줘야 돼.
<laughs> 세금도 아니고 인생이에요?
아니, 왜 그러냐면 그런 게 있다. 리그에서 어느 정도 이제 제일 고가 좋은 선수가 딱 여기까지 가잖아.
네. 네.
그 다음에 누군가 더 좋은 고가를 만들어내면서 성적을 내잖아.
음.
그럼 이 선수도 올라가야 되잖아.
네.
산체스가 칠억이라는 그 금액을 만들어놨던 거야.
음.
그 지금은 아마 이피엘에 제일 잘하는 선수 같으면 오억 육억은 그냥 간다 라고 보면, 야, 이제 이백오십억, 삼백억 가는 거야.
아,
우리가 이천이 년도 때 한창 이제 월드컵 하면 축구가 잘했고 뭐 이피엘도 그때 당시에 뭐 베컴 있고 이랬단 말이야.
음. 맞아요.
그때 최고 선수가 내가 알기로는 오십억 정도가 맥스였었어.
연봉이.
어.
네.
그런데 어느덧 뭐 이백억, 삼백억 갖고, 야, 토트넘 생각해봐.
음.
레비 회장이 몇 년 전에 정책이 뭐였냐면 토트넘에서는 오십억 이상 넘는 선수가 없어야 된다라고 했던 게 불과 한 사, 오 년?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백억 깨지고 지금 이백억 이제 깨졌잖아.
음. 예.
이백억 안 깨졌나? 아, 이백억 깨지진 않았는데 내가 볼 때는 케인한테 이백억 이상 주고 있을 거야.
아, 깨지진 않았는데 깨질 것 같아요. 예. 케인 깨죠. 예. 깰 것 같아요. 예, 무조건 깨죠.
주급은 백오십억이지만 아마 옵션이 오십억 이상 넘을 거야.
음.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야, 산체스 때문에 이 up된 상향 연봉이 참 지대했다.
음. 예. 그러면 또 다른 선수는 있을까요?
포그바.
포그바요? 포그바는 먹튀란 소리 듣기는 그래도 아직 활약이 괜찮지 않나요?
근데 이제 이런 걸 보면 돼. 맨유가 유벤투스 보낼 때 거의 공짜 값으로 보냈잖아.
공짜 값으로 보냈죠. 예.
자, 돌아올 때 어떻게 됐어? 천억 단위 이상 썼었잖아.
천억, 예, 그러니까요. 예.
연봉까지 치면 이천억 이상 썼었는데 어쨌든 그만큼 올리지는 못했잖아.
엄청 썼죠. 예. 음.
이슈를 만들면서 됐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고, 자, 맨유가 내가 알기로도 퍼거슨 감독님 계실 때 세계 전체에서 그 명문 구단을 몸값이 일 위 했던 적이 있었었어.
그렇죠.
지금 아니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함께 했던 그 선수 커리어 제일 원톱에 있는 선수들이 그 역할을 못 해주면서 구단 가치가 떨어졌던 거야. 그렇고 보면 포그바는 본인이 했던 그 자체는 좀 덜하지만 구단의 전체적인 미치는 영향은 내가 볼 때 산체스 그 이상이었다고 보는 거야.
오히려 마이너스, 그러니까 팀에서 영향력을 봤을 때 완전히 마이너스로 때려 넣은 거군요.
그렇지. 갈 때는 공짜로 갔고 올 때는 또 몇천억을 쓰면서 데려왔었는데 구단 가치가 확 떨어졌다.
음.
이거는 구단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다운시켰기 때문에 아마 먹튀 수준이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거야.
포그바도 이 자신이 좀 이렇게 억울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요? 아, 왜 나한테만 그래? 내가 축구를 혼자 못하는 것도 아니고 팀이 다 못하는 건데.
근데 그때 당시에는 포그바에 다 맞춰줬거든.
네.
포그바 선수에 이렇게 붙여넣었단 말이야.
말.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는 그때 당시에 감독과의 문제도 있으면서 선수단을 선택할래? 무리뉴 감독을 선택할래? 이렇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또 포그바였었어.
네.
그러면서 무리뉴 감독 나갔잖아. 자, 그러면 더 잘했어야지.
음. 더 잘했어야죠.
근데 그러지 못했잖아.
음. 음.
부상당해서 뭐 육 개월 동안 쉬었지 이러면서 그 문제점을 했는데 아마 포그바가 이 먹튀의 어떤 오명을 벗어나려면 지금부터 잘해야 된다.
네. 지금도 잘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가능성은 열려있어. 지금 요즘 맨유가 많이 끌어올라왔거든.
그렇죠. 네.
챔스리그에서 유로파 리그로 떨어졌잖아.
네, 네.
떨어졌지만 삼십이 강부터 시작해서 다섯 개만 이기면 우승해.
음.
자, 우승 만들고 리그 지금 페이스가 좋아졌으니까 우승하면, 그러면 포그바는 먹튀 오명은 벗어날 수 있는 기회는 있다.
음. 음.
산체스는 기회가 없잖아.
또 있으니까.
일단 유종의 미만 잘 거두면 선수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괜찮은 거야.
네.
왜 그러냐면 어쨌든 산체스 포그바 돈은 다 벌잖아.
아이, 버는 수준이 아니죠. 우리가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그렇지. 우리가 괜히 걱정했나?
<laughs> 네.
어, 어,
산체스 지금 되게 행복할 거예요. <laughs> 지금, 지금 언급된 선수들은 다 이피엘인데 뭐 다른 리그 선수는 없을까요?
어. 어, 대표적인 선수 있지.
어떤 선수?
이피엘로 돌아왔던 베일.
아, 베일 또 나와요?
어.
아까 초반에 까였는데 또 까여요?
<laughs> 어, 베일도 먹튀였어. 일단 라리가에서 먹튀했는데 이번 토트넘 가서 먹튀하면 안 되잖아.
아, 먹튀가. 네. 네.
자, 그런 게 있고, 자, 주급이 베일도 칠억이야. 일 년차 때 딱 반짝하고 연봉을 만들었잖아.
네.
근데 일 년치 연봉을 삼 년으로 주는 거잖아. 오 년 하면 오 년 줘야 되는 거고.
네.
그렇다면 먹튀가 맞는 거야.
먹튀 맞는. 그러니까 근데 베일은 그런 말도 있어요. 근데 중요 경기에서 다 해주지 않았냐.
일단 트로피는 몇 개 들어줬지.
네.
근데 야, 생각해봐. 일 년에 칠백억 줘서 트로피 그만큼 들어주는 괜찮은데 오 년 계약이면 삼천오백억을 주면서 일 년 잘하고 이거는 마이너스지.
네. 그리고 그 뭐랄까 그 결승전에서 임팩트가 진짜 있는 선수 같아요.
음.
국왕컵에서 그 바르셀로나 그 사이드라인 밖으로 나가서 그 치달한 것도 그렇고 그 리버풀과 챔피언스리그에서 오- 교체로 들어가서 오버헤드킥 막 넣고 그랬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런 그런 것도 있어서 막 먹튀라 그러면 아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임팩트만 있는 거지 먹튀는 맞다.
네. 네, 근데 저도 그 마스크 눈 위에다 쓰고 벤치에서 이렇게 안 보고 이렇게 뻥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챔피언스 리그 하고 있는데 저기 어디에 골프장에 가 있고 이런 것들은 문제잖아.
네, 그러니까 맞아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 하고 있는데 저 어디 골프 그 결승전 그 어디야 갤러리로 가가지고 구경하고 있고 이런 것 자체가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아졌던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왜 그럴까 진짜.
그러니까 안 되는 거네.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걸까요?
또 있어. 근데 레알마드리드 아자르.
어떤 선수? 아니, 아자르 슬슬 이제 먹튀라는 단어가 붙기 시작했죠.
일단 제일 문제점 뭐냐면 첼시 때 진짜 그 뭐 라인 뭐 크랙 그래가지고 좋았었잖아.
네, 네.
근데 문제점이 뭐였냐면 휴가만 갔다 오면 몸무게가 내가 볼 때는 돼지 수준이니까,
<laughs> 맞아요. <laughs> 돼지 수준이라뇨.
아 진짜 돼지야.
<laughs> 야, 네, 네.
왜냐 유니폼이 뭐 이렇게 되니까 몸무게가 어, 언론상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더, 더 많이 불었어.
네.
내가 볼 때는 십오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불어야만 그런 정도니까, 야, 아자르도 몸관리 실패 때문에 지금 문제잖아.
어, 네. 음.
그러면서 뭐 부상이 올 수밖에 없어. 왜 체중이 그 정도 나가면 무릎, 허리, 발목은 그냥 고장나, 아작나.
네. 어.
자, 얼마 주고 데려왔니? 천억 단위는 무조건 넘어갔었잖아.
네. 천억 넘게 데려왔죠.
자, 그렇다면 연봉하고 하면 얼마야? 또 이천억, 삼천억 가는 거잖아.
그렇죠.
야, 아자르, 베일, 야, 레알 안 망했니 아직?
그래도 아자르 처음 왔었을 때 입단식 할 때 있잖아요. 오만 명 왔었대요. 그걸로 좀 충당하지 않았을까요?
야, 산체스도 좋았어.
<laughs> 그렇죠.
외질도 좋았어. 야, 입단 첫 게임은 누구나가 준비되어 있는 몸 상태로 왔기 때문에 잘하는데 그 폼을 계속 유지해야 되잖아.
네. 안 된 거죠.
근데 반대로 봐봐. 손흥민 같은 선수는 얼마나 좋니? 처음에 올 때 삼사백억 와가지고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몸값이 천억에서 지금 천이백억 올라갔다 그러더라고.
아유. 음.
이런 선수가 되어야만 팀에서 알짜 같은 선수 영입이지, 아자르처럼 수천억 주고 데려왔는데 첫 게임 좋고 첫 해 좋았고 그 다음부터 망하잖아.
음. 네.
그 다음부터 연봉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니?
진짜 그러면은 레알마드리드 회장이면은 이렇게 훈련장 지나가다 아자르 얼굴만 봐도 아휴, 저놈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나가는 게 동그라미만 계속 되겠지. 동그라미가 이게 여덟 개 아홉 개 되잖아.
네.
심지어 그것도 여덟 개 아홉 개 붙는 게 주급이야.
그러니까 쟤만 보면 아유 쟤 어떡하니 어쩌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케이비에스 라인 갔다가 갑자기 뭐 먹튀 한번 갔다가 베일은 오늘 욕 뒤지게 먹네.
네. <laughs>
근데 베일은 기회가 있는 게 우리가 욕을 하잖아. 근데 앞서 있는 산체스는 완전히 같고 포그바하고 베일 아자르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
아, 충분히 있습니다. 저희가 있으니까 그걸 충분히 또 해낼 수 있는 선수니까 언급하는 거죠.
음. 아니, 먹튀라고 하면 최정상급의 선수들을 봤을 때 못했을 때 먹튀잖아.
네. 음, 맞아요.
자, 그렇다면 이 선수들 가지고 있는 게 여기에 있잖아.
맞아요.
이 선수 한 해, 두 해 정도만 진짜 집중해서 딱 하면 올라설 수 있어.
음. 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먹튀했던 애기들 있잖아. 그때 가서 사과 방송 하면 되는 거지.
하면 돼. <laughs> 벌써 사과 방송을 예고하시면 어떡해.
아니, 근데 여러분 축구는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생물과도 같다.
음.
자, 우리가 지난 게임 못했을 때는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잖아.
네. 음.
라이브 중계하는데 못하고 있는데 야 잘했습니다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
과거를 말할 순 없죠.
지금까지는 잘했지만 이 게임은 진짜 망했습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네.
자, 그런 거고, 자, 지금까지 산체스, 포그바, 베일, 아자르는 먹튀가 맞잖아.
맞죠.
자, 그렇다면 다음 시즌에 진짜 올라서 가지고 챔피언 만들고 또 리그에서 한 서른 포인트 하면서 상대를 괴롭히는 선수고 뭐 이달의 선수 되고 뭐, 뭐 또 발롱도르에 뭐 이십이 인에 들어가고 하면 우리가 뭐라고 그러겠어?
뭐 할 말 없죠.
살아났다.
네, 살아났다.
드디어 몸값 한다.
네.
이렇게 되면 해피엔딩인 거야.
음. 해피엔딩인 거네요, <laughs> 진짜.
우리가 그때 가서 살아났습니다 <laughs> 하면 되는 거야.
<laughs> 그러네요. 그럼 예, 마지막으로 K리그에서는 뭐 먹튀 이런 거 반응이 없었나요?
어. 야, 있었었어.
K리그?
뭐냐면 국내 선수는 그런 게 없었는데 용병 선수들 있잖아.
네. 네. 아, 네.
계약하고 들어와가지고 뭐 병이 있어가지고 한 달 만에 갔어. 근데 몸값하고 이적료 다 줬잖아.
네.
이걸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야.
아, 그걸 다 지급하면은 뭐 조금은 뱉어내야 되지 않아요? 그렇게 술값을요?
아니 그렇지 않아. 왜냐면 계약을 했기 때문에 벌써 줬기 때문에 이 선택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거지 그 용병 선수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
계약을 해가지고. 네. 음.
그다음 그 다음에 돌아올 때도 몸 관리 엉망되어 있고 이런 경우 많거든. 한 경기도 안 뛰고 가는 경우 있어.
아.
뭐 칠십만 불, 백만 불 줬는데 없고 그 다음에 또 계약서 보니까 이 년 동안 그 몸값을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주는 케이스도 있어.
네. 지금 네. 네. 아, 그냥 선수가 없는데도.
어, 근데 먹튀가 안 알려져서 그렇지 실제로 용병들 먹튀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아, 이게 우리가 말을 해도 누군지 모르는 선수들이 많겠죠.
그치?
K리그 뛰지도 않았으니까.
그치?
네.
근데 구단에서 드러나지 않은 그 리스크를 자기들 잘못한 거를 갖다가 오픈할 수가 없잖아.
네. 네. 네.
그런 선수들 몇몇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K리그도 먹튀 있었다. 누구? 용병들 몇몇.